안녕하세요. 한능검 빈출지문만 알아도 팔십 점 이상 맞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서 십사 페이지에 나온 핵심 주제 네 번째 삼국시대의 주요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자, 어, 이 삼국시대가 사, 오, 육 세기에 각각 백제, 고구려, 신라의 전성기였어요. 그래가지고 백제 전성기 때 백제왕은 근초고왕, 고구려 전성기 때의 고구려왕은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신라 전성기 때의 신라왕은 진흥왕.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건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누구? 그렇죠. 요 근초고왕 때 고국원왕, 원한을 갖고 죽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장수왕 때 요 백제 괴로왕 괴로워하면서 죽었죠. 신라 전성기 때는 진흥왕한테 배신당한 성왕이 성내면서 죽었다 그랬죠. 자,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 죽임을 당한, 희생당한 왕들이 더 시험에 잘 나오고 요 왕들을 알아내야 됩니다. 각각의 전성기. 그래가지고 삼국시대 공부하는 요령은 어떤 사건들이 있을 때 과연 이 사건이 백제 전성기와 고구려 전성기 사이에 있는지 아니면은 고구려 전성기와 신라 전성기 사이에 있는지 전후 관계만 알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자, 그래서 우리가 요 교재를 보시면 십사 페이지 보시면 여기 이제 삼국의 중요왕이 나오는데 왕을 쭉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쭉 외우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어떤 왕들이 있을 때 이 왕들은 근초고왕 이전의 왕들이구나. 뭐 광개, 광개토왕 이후의 왕들이구나. 이런, 이런 이 정도만 알아도 됩니다. 이 정도. 몰라도 되는 왕들도 여기 많이 적어놨어요. 그냥 한 번 엉, 한 번이라도 언급이 되는 왕들만 제가 적어놨기 때문에 다 볼 필요는 없고, 요 표시해둔 왕들 있죠? 이 전성기 때의 왕들. 요걸 기준으로 하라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표를. 자, 그래서 이제 삼국, 삼국의 주요 사건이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보세요. 요 세 개의 사건이 있죠. 이게 시험의 사료에 어떤 식으로 주어지냐면 이거 직접 봐야 돼요, 여러분들. 자, 사료에 이렇게 나와요. 시월에 백제왕이 병력 삼만을 거느리고 평양성을 공격해 왔다. 백제가 공격했죠. 백제가 평양을 공격했어. 그래가지고 왕이 군대를 막다가 날아온 화살에 맞아서 서거했대요. 그러면 백제가 평양이니까 이거 고구려일 텐데 고구려 공격해서 죽었대요. 그럼 이거 어느 때예요? 음, 이거죠. 요 고국원왕이 여기서 근초고왕에서 죽임을 당할 때 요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딱 알아야 돼. 뭐 여기 보면은 근초고왕도 안 나오고 고국원왕도 안 나오죠? 그래서 요거만 보고도 맞힐 줄 알아야 된다고요. 자, 그 다음 거 보자고요. 사료에.
구월에 왕이 병력 삼만 명을 거느리고 이제, 이제 백제를 쳐들어간 거야. 백제를 침략했어요. 그래서 한성을 함락했어. 한성을 함락하고 백제왕 부여경. 자, 개로왕이라고 안, 안 나오고 경 또는 부여경, 여경이라고도 쓴 사서가 있는데 아무튼 요 부여경이 개로왕입니다. 죽였대. 왕을, 백제의 왕을 죽였대요. 이게 뭡니까? 그렇죠. 장수왕이, 장수왕이 요 개로왕을 죽인 요 고구려 전성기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 요것도 보세요. 여기도 고구려 병사는 이제 물러갔는데 성이 파괴돼서 왕이 죽었대. 이 왕이 누구겠어요? 백제왕이지. 그래서 여기서 뭐 웅진, 문주가 왕이 원래 문주왕을 얘기하는, 웅진 청도하는 문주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것도 이 번이랑 사 번이랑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요거. 자, 사 번 볼게요. 신라를 습격하기 위해 왕이 직접 보병과 기병 오십 명을 거느리고 구천에 이르렀는데 신라를 쳐들어갔다가 복병을 만나서 살해됐대요. 왕이. 그럼 어느 왕이에요? 성왕이겠죠. 백제 성왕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왕 이름이 안 주어더라도 왕이 죽었어. 왕이 죽었으면 일단은 이 셋 중에 하나예요. 이 셋 중에 하나라고. 굉장히 출제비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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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고요. 그래서 요, 요런 것들을 사료에 방금 주어지고 사이사이에 어떤 사건 주어지고 전후 관계가 맞는 것은 순서대로 어, 나열된 것은 이렇게 나와요. 시험에. 아셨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자주 출제되는 지문 한번 볼게요. 자, 볼게요. 고국원, 여기서 왕 이름도 주어졌네. 고국원왕이 백제 평양성 공격으로 전사하였다. 평양성 전투에서 고국원왕을 전사시켰다. 아주, 아주 그냥 단골 지문이죠. 요게 뭡니까? 아, 요 백제의 전성기, 요 사 세기 때의 백제의 전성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래가지고 요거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신라의 군대를 파견하여 왜를 격퇴한 거는 요거는 이제 광개토왕이에요. 광개토. 사실 이 사, 이 사, 요 사건이 요 다음 시간에도 볼 건데 출제비도 매우 높습니다. 광개토왕. 그리고 장수왕이 평양으로 천도하고 남진을 추진하고 도읍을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옮겼다. 평양으로 수도를 옮겼다. 요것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장수왕 때 평양 천도를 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장수왕이 한성을 공격해서 함락시켰다. 요, 요 때 뭐, 뭐예요, 요게. 요게는 없지만 개로왕이 여기서 전사한 거죠. 한성을 공격해서 함락할 때. 그 다음에 진흥왕하고 연합해서 한강 하류 지역을 되찾았어요. 누구, 누가? 백제 성왕이 진흥왕과 연합해서 한강 하류 지역을 되찾았는데 이때 요거나 성왕이 관상선 전투에서 전사하였다. 요 다음에 바로 어, 요 진흥왕이 배신 때려가지고 성왕이 관상선 전투에서 전사했죠. 요 출제, 요 빈출 지문 요거. 이게 우리 지금 주요 사건에 달려있는 지문들이 요렇게 나옵니다. 어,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럼 기본서 한번 볼까요? 기본서에서 여러분들이 보면 제일 중요한 거 뭐니 뭐니 해도 이거 정말 잘 나오죠. 근초고, 근초고왕이 평양성 공격으로 고국원왕이 전사했어요. 그래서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 고구려의 고국원왕을 전사시켰다. 오케이. 그 다음에 광개토대왕의 신라 구원, 요거, 요것도 매우 매우 시험에 잘 나옵니다. 요거는 정말 시험 잘 나와요. 이건 그 일본 외에 그 다음에 가야, 신라하고 여러 나라하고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시험이 무지하게 잘 나오고요. 자, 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장수왕의 항성 공격으로 개로왕 전사. 이것도 너무 너무너무 잘 나옵니다. 장수왕이 남하 정책을 위한 평양천도로 백제 비유왕과 신라를 눌장이, 일단 요거 백제와 신라가 장수왕 때, 왜 제가 이론 강의 시간에 그랬죠. 매맞는 왕들, 이 장수왕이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 눈치 보면서 대대로 장수왕의 눈치를 보면서 동맹도 맺었다가 혼인동맹도 맺고 막 그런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장수왕 거련 이름으로 나옵니다. 백제 한성을 공격해서 함락했는데 이때 백제왕인 개로왕 경, 부여경이 전사했다. 너무너무 중요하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관산성 전투에서 성왕의 전사. 요거 별표. 요것도 관산성 전투에서 성왕의 전사. 신라와 연합해서 고구려를 공격해서 일시적으로 한강 유역을 수복했어요. 신라 누구하고? 진흥왕하고. 근데 신라 진흥왕의 배신으로 한강 유역을 신라에게 뺏겼고, 성왕이 신라의 관산성을 공격했는데, 요거 했는데 신라군에게 패하고 성왕은 전사였다. 너무너무 중요한 사건들입니다. 일단은 이제 고구려 이제 핵심 주제 사, 오, 육에 고구려, 백제, 신라를 이제 왕들의 업적을 차례로 이제 볼 건데, 먼저 기준이 돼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공부할 때 기준, 뭐, 뭐 이렇게 운동할 때 기준 그래서 줄 서잖아요. 그 기준이 뭐가 돼야 돼? 요 세 개. 요 세 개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아무튼지 간에 빈출 지문만 알면 팔십 점 이상 맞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